어머니가 우리 회사 화장실 청소하는 거 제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아세요?
회사 1층 로비 한복판에서 며느리 수진이가 소리칩니다. 아들 현수는 뒤에서 고개도 못 들고 바라만 보고 있었죠. 저는 올해 63입니다. 30년 넘게 이 건물 청소해온 저는 그저 일에는 귀천이 없다라고만 말합니다. 그런데 한바탕 소동이 벌어진 그날 회사 이사장이 회사 청소부인 저를 부릅니다. 회사 이사장은 놀라운 제안을 저에게 말해줬어요. 며느리와 아들의 진짜 마음을 보려고 회사 매각 연기를 꾸밉니다. 500억, 300억, 200억 금액이 내려가도 며느리는 눈이 돌아가고 지금 팔아야 한다, 서명만 받으면 된다만 외칩니다. 심지어 안 되면 치매로 후견인 신청하자고 협박까지 하죠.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다음 날 회의실에서 저는 진실을 공개합니다. 나는 이 회사의 공동주인입니다. 사실 이 건물과 회사는 남편과 이사장이 함께 세운 곳이고 남편이 죽으면서 지분 49%를 저의 이름으로 남겨둔 거였죠. 며느리는 그제서야 무릎을 꿇고 울었어요. 가난해서 부끄러운 게 아니라 사람을 돈으로만 본 그 마음이 부끄러웠던 것이었죠. 여러분은 가족의 직업을 어떻게 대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